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오늘의 저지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양키스 팬들의 금단 현상을 불러왔던 저지는 하루를 쉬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홈런을 날렸습니다. 7대0에서 투런을 때려낸 저지는 4타수 2안타 3타점 후 교체됐습니다. 25개 홈런이 핸더슨의 앞선 1위, 55개의 볼넷이 소토의 앞선 1위, 47개의 장타가 오타니, 핸더슨, 위트의 앞선 1위, 173출루가 위트의 앞선 1위이고 출루율, 장타율, OPS도 넉넉하게 1위를 하고 있는 저지는 타점에서도 공동 1위가 됐으며 WRC 플러스를 217로 끌어올렸습니다. 저지는 이대로 시즌을 끝내면 2002년 베리본즈, 2001년 베리본즈, 2004년 베리본즈, 1957년 테드 윌리엄스에 이어 2차 대전 이후 5위가 됩니다. 약본즈를 빼면 2위입니다. 최근 34경기 성적이 19홈런, 45장타, 43타점, OPS 1.591인 저지는 161경기 58홈런, 145타점 페이스입니다. 팬그래프 승리기여도 순위는 1위가 5.1인 저지, 2위가 4.4인 핸더슨, 3위가 4.3인 위트, 4위가 4.1인 소토입니다. 스탠튼이 9대0에서 솔로 홈런을 날린 양키스는 캔자스시티를 10대1로 꺾었습니다. 양키스는 알중상대 16승 1패입니다. 양키스는 저지 스탠튼 동시 홈런 경기에서 39승 4패가 됐습니다. 양키스 역사상 동시 홈런을 가장 많이 친 듀오는 75경기인 루스, 게릭으로 저지 스탠튼과는 32경기 차입니다. 1회부터 환상적인 수비를 한 김하성은 5회 안타를 치고 나가 아라에스의 내안타 때 2루에서 홈으로 내달리는 환상적인 주루까지 선보입니다. 샌디에고는 김하성의 동점 득점 후 프로파의 2타점 적시타로 2점을 추가해 3대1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2타수 1안타 2볼넷 1득점을 기록한 김하성은 41볼넷 44삼진이 됐습니다. 김하성은 볼넷이 메이저리그 7위이고 볼넷 삼진 비율은 5위입니다. 김하성의 앞에 4명은 볼넷보다 삼진이 많은 베츠, 터커, 호너, 소토입니다. 김하성은 KBO 리그 통산이 0.76이었고 메이저리그 첫 시즌은 0.31이었습니다. 데로스 산토스가 8회 초에 동점 투런을 맞아 28이닝 8피홈런이 된 샌디에고는 히가시오카가 9회 말 끝내기 홈런을 날렸습니다. 5월까지 17경기 1홈런이었던 히가시오카는 6월 5경기에서 4홈런입니다. 타티스는 17경기 연속 안타를 이어갔고 마차도도 2안타를 날렸습니다. 프로파는 스윙을 하다가 다리에 문제를 느끼고 교체됐습니다. 다저스는 스미스의 2회 3런과 4회 베츠의 3타점 2루타, 6회에는 오타니, 프리먼, 테오스카, 헤이워드가 홈런을 날려 텍사스를 15대2로 대파했습니다. 다저스의 한 이닝 4홈런은 2021년 9월 이후 거의 3년 만입니다. 스미스의 타구는 원래 2루타였지만 랭포드의 글러브를 맞고 홈런이 됐습니다. 앞선 9경기에서 1할 8푼 9리, 1홈런이었던 오타니는 2타수 1홈런 2볼넷, 못 맞는 공과 도루를 기록했습니다. 홈런은 오수나와 테오스카에 이은 NL 3위, OPS는 오수나에 이은 2위, 도루는 리그 7위입니다. 이적 후 처음으로 다저 스타디움을 방문한 시거는 좌완 선발을 맞아 휴식을 취했습니다. 시거는 얼마 전에 햄스트링 부상이 있었습니다. 팩스턴은 6이닝 1실점 승리, 더닝은 3.2이닝 6실점 패전입니다. 켄 로젠탈은 다저스가 베츠를 다시 2루로 보내고 유격수를 구할 가능성이 있지만 비셸과 아다메스가 나오지 않으면 마땅한 선수가 없다는 게 고민이라고 했습니다. 비셸, 아다메스, 김하성이 없다면 영입할 만한 유격수는 폴 디용이 거의 유일합니다. 저는 디용이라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스킨스는 위력적인 피칭을 했습니다. 오늘도 평균 99.1마일을 던지고 그동안 활약이 적었던 브레이킹볼로 5개의 삼진을 잡아낸 스킨스는 6.1이닝 8K 무볼넷 무실점으로 ERA 2.43, WHIP 1.06의 위력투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5회 말 무사 1-3루에서 삼진, 삼진, 땅볼로 무실점 탈출은 압권이었습니다. 스킨스는 9이닝당 12.4개의 삼진도 삼진이지만 1.6개의 볼넷 허용이 더 인상적입니다. 6회까지 노히트를 한 마이콜라스는 7회 선두타자 레이놀즈에게 3루타를 맞고 무사 1-3루에 몰렸지만 아레나도가 헤이워드의 직선 타구를 잡아 바로 3루 베이스를 찍는 호수비로 실점을 막아줬습니다. 9회 초에 2점을 낸 피츠버그는 베드나가 고먼에게 홈런을 맞고 한 점차 승리를 거뒀습니다. 1사 2루에서 스킨스의 실점을 막아준 채프먼은 오늘도 평균 99.3마일을 던졌습니다. 채프먼은 글러브 패대기 사건 이후 3경기 연속 무실점입니다. 필라델피아는 보스턴을 꺾고 리그 1위를 순항했습니다. 7이닝 4K 1실점 승리를 따낸 윌러는 이닝 1위, ERA 3위, 탈삼진 3위로 사이영을 향해 순항하고 있습니다. 항상 늦게 발동이 걸리는 슈와버는 리드오프 포함 4타수 2홈런 2타점 대활약으로 14경기 4홈런 8타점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필라델피아는 악재도 발생했습니다. 오른 무릎이 좋지 않았던 리얼무토가 내일 반월판 수술을 받기로 했습니다. 돔브로스키 사장은 찢어진 건 아니기 때문에 공백은 한 달 정도일 거라고 했습니다. 1번 타자 호로위츠가 좋은 활약을 한 토론토는 밀워키를 3대0으로 꺾었습니다. 기쿠치는 5이닝 5K 무실점 승리를 따냈지만 시즌 최다인 4개의 볼넷을 내줬습니다. 기쿠치는 토론토 입단 첫해 9이닝당 볼넷이 5.2개였지만 지난해 2.6개, 올해는 2.1개를 기록 중입니다. 그리칙이 안타를 치지 못해 hit for the cycle을 하지 못한 애리조나는 에인절스를 크게 꺾었습니다. 앞선 두 경기에서 6이닝 14실점이었던 몽고메리는 5.2이닝 3실점 승리를 따냈지만 날카로운 피칭은 하지 못했습니다. 에인절스가 2022년에 뽑아 더블A에서 13이닝을 던지게 하고 올렸던 벤 조이스는 평균 102.3마일 포심을 던지고도 형편없는 피칭을 했습니다. 더블A에서 4.26을 기록하고 올라온 조이스는 3경기 2이닝 8피안타 5실점입니다. 시애틀은 화이트삭스를 이틀 연속 꺾었습니다. 랄리는 어제 9회 말 끝내기 만루 홈런에 이어 오늘은 7회 말에 역전 2타점 2루타를 날렸습니다. 양키스가 기대하는 유망주였다가 소토 트레이드 때 샌디에고로, 시스 트레이드 때 화이트삭스로와 더블A에서 대활약을 했던 소프는 데뷔전에서 5이닝 4K 1자책 승리가 불펜에 의해 날아갔습니다. 포심이 평균 91.3마일이었던 소프는 체인지업으로 7개의 헛스윙을 유도했습니다. 오늘 선발이 취소된 브라이언 우는 팔꿈치의 이상을 느껴 검사를 받기로 했습니다. 우는 2021년 봄에 토미존을 받았고 올해도 팔꿈치 염증으로 시즌을 늦게 시작해 6경기 3승 1.07의 대활약을 한 바 있습니다. 이틀 연속 역전패를 당했던 휴스턴은 자이언츠를 3대1로 꺾었습니다. 블랑코는 6이닝 8K 1실점 승리, 힉스는 4.2이닝 3실점 패전이 됐습니다. 신시내티를 5대3으로 꺾은 클리브랜드는 네일러가 17호를 날렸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개막 후 32경기 만에 처음으로 홈런을 맞았던 클라센은 101마일 공으로 헬멧을 맞히는 등 진땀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러다 아메리칸리그 타격왕을 싱겁게 가져갈 것 같은 스티븐 콴은 오늘도 4타수 3안타 1볼넷을 기록하고 타율을 3할 8푼으로 올렸습니다. 규정 타석에 24타석이 남은 콴은 1위 위트와 5푼 9리 차입니다. 템파베이는 1대2로 뒤진 9회 말 카바예로의 대타 동점 적시타에 이은 브랜든 라우의 끝내기 3런으로 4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네리스의 4실점 블론으로 6이닝 5K 무실점 승리가 날아간 타이오는 5월 5일 마지막 승리 후 6경기 연속 무승입니다. 오늘도 타선이 답답했던 컵스는 타선 보강을 고려하고 있고 알론소, 게레로, 비셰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타선이 워낙 좋지 않은 데다 마무리까지 신통치 않아 한두 명으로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아직도 OPS가 0.604인 아로사레나는 햄스트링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메츠가 말린스에게 패한 경기에서 알론소는 4타수 무안타 2삼진에 그쳤습니다. 홈런 14개를 치고 있지만 출루율이 3할 1푼 7리인 알론소는 트레이드가 매우 유력한 상황입니다. 볼티모어는 엘버트 수아레스로 맥스 프리드를 잡았습니다. 이외에 터진 마테오의 3런이 결정적이었습니다. 볼티모어가 5연승을 이어간 반면 득점권 9타수 무안타에 그친 애틀란타는 4연패에 빠졌습니다. 앞선 3경기에서 3승 1.17이었던 프리드는 5이닝 4실점 패전을 안았고 수아레스는 5.1이닝 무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KBO 리그 유턴 투수들은 14경기 4승 1패 3.10의 페디뿐 아니라 10경기 6승 2패 2.59의 라이블리, 14경기 3승 1.61의 수아레스까지도 기대 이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몸에 불편함을 느껴 일찍 교체됐던 라이블리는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편 필라델피아 뷰캐넌은 트리플 A에서 고전하고 있고 지난해 오클랜드와 4경기 3패 9.00에 그친 후 허리 수술을 받고 마감했던 루친스키는 올해 계약한 팀이 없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